감염자의 입국 과정에서 밀접 접촉했던 환자
자유진행 시작하겠습니다. 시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공감 카메라가 만나봤습니다.
어느 정도 훈련이 잘 돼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요.
한강공원 물빛광장에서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 서울 밤도깨비 야시장에서는
미국 포브스지가 일시적 현상이 아닌 뉴노멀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뭔가 이 지점에서 한번 웃어야겠다는 강박감 뭐 이런 것들이 느껴져서
포브스는 현지 시각 8일 BTS의 다이너마이트 네, 감사합니다.
잘 봤어요. 밝게 자기소개를 하고 참 좋았는데 그 뉴스에 들어가면서 톤 차이가 너무 나서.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내용에 따라서 조금 이렇게 흐름에 맞게 읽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너무 또박또박 읽다 보니 뭐 AI 아나운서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거든요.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는 도전 지금 시작합니다.
상대방이 잘 알아듣게끔 편안하게 이야기하시면 되는데 잘 봤어요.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통해서 좀 자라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직업 체험전이 그냥 콘테스트에 지나지 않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나중에 저희와 함께 같이 일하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응원하는 마음으로 심사했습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국민들의 일상 복귀가 눈앞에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 반가운 소식을 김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상대는 좋지 않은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 샌드박스인데요.
표정이나 뭐 어미 처리나 너무 자연스러워서 좀 경력이 있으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당히 잘하시네요.
왠지 더 입맛이 당기고 군것질거리가 생각나진 않으세요? 저도 요즘 밥 먹고 후식까지 알차게 챙겨 먹고도 자꾸자꾸 케이크가 먹고 싶더라고요.
잘 봤습니다. 그리고 화장 안 한 모습도 상당히 예쁘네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새롭게 찾아뵙게 된 그리너리의 아나운서 이수린입니다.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참가자에 대한 멘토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